진짜 귀엽다. 아, 쿠키도 파는구나. 할로윈 쿠키.
음.
아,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음. 역시 시월은 몽블랑의 계절인가요?
맛있겠다. 와우.
되게 진하다.
어,
정말 진하다. 맛있다.
아, 밑에는 뭐가 또 딴 거 있네? 과자지.
어, 맞아.
세 개 먹을까? 괜히 두 개 했나? 음.
이것도 계절 메뉴겠다.
아, 밤이 지금 철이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
음. 음. 아, 아까워서 손을 못 대겠네, 정말.
음, 어떡해.
무스 케이크, 딸기 무스 케이크, 체리 무스 케이크.
엄청 상큼하고.
좀 새, 새콤함도 딱 좋다, 뭔가.
아, 맛있다.
아, 예쁘다, 정말. 시작, 시작해볼까?
새우 냉기로.
아, 치즈케이크 먼저 먹어야겠지?
아,
음.
치즈케이크 먼저. 위에도 정말 탱글탱글하고 느낌 장난
어,
진짜 탱글탱글하다.
아닌데? 맛있겠다. 정말 부드러운 느낌인 것 같아.
어, 느껴진다.
느낌이. 응, 응, 응.
뭘까?
응. 음.
맛있어요?
음.
<laughs> 목소리 커졌어.
음.
음, 음, 음,
아, 이것도 약간
음, 음, 그냥 치즈맛 아니네.
이거 바닐라 빈이야, 점점이?
맛있다. 바닐라빈.
음,
많이 들어간 것 같아. 그지?
음.
맛 되게 많이 나는 것 같아.
되게 비싼 거.
근데 왠지 자를 때 이 느낌이 와.
그러니까, 어,
음, 부드러운 게.
음,
시작하지. 아, 밑에 다 되게 단단한 타르트 같은 걸 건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그래.
뭘까?
아,
음, 반전이네.
어, 굉장히 하나, 하나도 안 딱딱해. 음, 음,
글쎄요? 음,
음, 많이 안 달다.
어,
음,
타르트에 올리는 케이크 치고, 음.
그치, 달지.
그리고 이거 타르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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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거 타르트 맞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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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청 부드럽다, 그치?
음, 음.
음. 이것도 맛있다. 이 타르트 쉘,
난 이 타르트 이거 뭐라 하지?
그러니까, 응.
이거 되게 좋아.
쉘, 쉘.
음, 뭐라고?
맛있다.
타르트 쉘.
그게 맛있어.
타르트 쉘? 음, 이거 진짜 이 식감 난 너무 좋아. 이것도 맛있다.
아, 이것도 정말 부드러워 보인다.
음,
음.
음,
맛있을 것 같아.
근데 남자 손님이 되게 많다.
그러게.
남자 손님
음. 이거 약간 쌉싸름해서 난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달긴 한데 쌉싸름한 카카오.
음,
진짜?
음.
어,
이긴 한데?
초콜릿 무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아우,
아, 진짜 부드럽다.
아, 진짜 고급스럽다.
녹아 없어진다.
없어졌다. 근데 약간 이런 무스 타입은 나는 좀 금방 질리는 편이야, 사실.
음, 음.
근데 아까도 그랬고 지금도 그랬고.
아니, 그리고, 음, 맞아.
어, 음,
그리고 무스가 맛있는 데가 의외로 없어요.
맞아.
음,
근데 되게 진짜 입에서 확 퍼지고 없어지고 질리지 않는 타입인 것 같아.
뭔가 질감 자체도 많이 다르고,
음,
그래, 완전
어, 여기만의 리- 음, 노하우가 있나 보다.
아, 정말 맛있다.
조금.
맛있다.
좀 아껴 먹을까?
왜, 왜?
귀엽다, 진짜. 매력 덩어리다.
진짜. 입에서.